네, 안녕하세요. 당구를 좋아하는 당구왕 김빠따입니다. 오늘 보시게 될 영상은 짧은 앞돌리기와 단장장 형태의 짧은 비껴치기에 유용한 공이사 라인 응용에 대한 영상입니다. 이런 배치들이 게임 중에 나오면 조금 어렵게 생각이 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득점 라인을 몰라서 자신감이 떨어지면 당연히 맞지 않은 경우도 있죠. 이러한 부분들을 해결할 수 있는 영상이 될 테니 끝까지 집중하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함께 보시죠. 예전에 올린 이 영상은 수구가 단축에서 출발할 때 공이사 라인을 설명드렸고, 이 영상은 그 공이사 라인을 수구가 장축에서 출발할 때 적용해서 여러가지 뱅크샷을 통해 설명드렸습니다. 장축 오 포인트에서 출발할 때는 단쿠션 이 포인트, 즉 중앙 포인트를 무회전 열두 시 이에서 삼 팁으로 치게 되면 삼 쿠션 도착 지점이 장쿠션 이십을 향해 들어오고, 장축 십 포인트에서 수구가 출발할 때는 단쿠션 일 포인트를 무회전으로 치면 똑같이 삼 쿠션 도착 지점이 장쿠션 이십으로, 장축 십오 포인트에서 수구가 출발하면 단쿠션 코너를 향해 무회전으로 치면 마찬가지로 삼 쿠션 도착 지점이 장쿠션 이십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회전을 주게 되면 쓰리 쿠션 도착 지점이 one tip당 오 포인트씩 늘어난다고 설명드렸습니다. 만약 안 보셨거나 조금 더 자세하게 알고 싶은 분들은 상단 우측 클립으로 들어가셔서 보시거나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앞돌리기와 비껴치기에 적용을 해본다면 마찬가지로 일적구의 출발 라인을 보고 공이사 시스템을 적용해서 치면 됩니다. 하지만 제가 시타를 해보니 상단 회전보다는 중단 회전이 조금 더 확률이 높게 느껴졌습니다. 상단으로 치게 되면 앞으로 가르는 성질이 있어서인지 조금씩 길어졌습니다. 만약 테이블이 조금 뻑뻑하다면 상단 회전을 주고 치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뱅크샷과는 다르게 일적구를 맞고 자연회전이 발생돼서 조금씩 길어집니다. 즉, 볼 퍼스트로 응용을 할 때는 원쿠션 지점을 조금 더 깊게 설정하거나 원래 회전값보다 one tip 정도 덜 주는 것이 확률이 높았습니다. 주의하세요. 그럼 영상을 통해 시타 장면을 확인하시죠. 우선 공이사 라인 무회전일 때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영 라인일 때 코너를 향해 무회전으로 치면 쓰리 쿠션 도착 지점이 원래는 이십이지만 자연 회전이 발생되어 오 정도가 길게 도착하니 이십오를 향해 들어갑니다. 이 라인일 때도 같습니다. 사 라인일 때도 무회전으로 뱅크샷을 치면 이십으로 들어가지만 볼 퍼스트로 치면 회전이 발생되어 오 정도 길게 도착해서 이십오를 향해 들어가죠.
이번엔 쓰리 쿠션 도착 지점이 삼십 정도 도착해야 할 때입니다. 일 적구는 영 라인, 그럼 코너를 향해 치는 것은 나와 있고 쓰리 쿠션 도착 지점은 삼십 정도를 향해 들어오면 득점이 되겠네요. 그럼 뱅크샷일 때는 투 팁이지만 공을 먼저 치기 때문에 원 팁을 빼고 아홉 시 원 팁을 주고 치면 됩니다. 일 적구는 이 라인, 그럼 단쿠션 첫 번째 포인트를 향해 치면 되죠. 회전은 똑같이 아홉 시 원 팁을 주고 치면 쓰리 쿠션 도착 지점이 삼십을 향해 들어가서 득점. 사 라인일 때도 같습니다. 이번엔 투 팁을 주는 상황입니다. 뱅크샷일 때는 투 팁을 주고 각 라인을 치게 되면 쓰리 쿠션 도착 지점이 삼십을 향하지만 공부터 맞추기 때문에 회전이 발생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럼 오 정도가 길게 도착하니 삼십오 정도로 갑니다. 영 라인일 때입니다. 이 라인일 때입니다. 사 라인일 때입니다. 일 적구가 사 라인에 걸려있고 쓰리 쿠션 도착 지점은 삼십오 정도를 맞으면 들어가죠. 그럼 아홉 시 투 팁을 주고 단쿠션 중앙 포인트를 치면 득점. 마지막으로 쓰리 팁을 주는 배치입니다. 영 라인일 때 쓰리 팁을 주고 코너를 향해 치면 쓰리 쿠션은 사십 정도로 도착하고 이 라인일 때도 아홉 시 쓰리 팁을 주고 단쿠션 일 포인트를 치면 사십 정도로 도착, 사 라인일 때도 아홉 시 쓰리 팁을 주고 단쿠션 중앙 지점을 치면 사십 정도로 도착합니다. 이런 식의 비껴치기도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쳐보니 앞돌리기 형태에서는 자연회전이 발생되어 길게 도착했지만 비껴치기 짧게 치는 형태의 배치들에서는 길게 도착하지 않고 뱅크샷과 같이 도착하더라고요. 시타를 보시죠. 영 라인일 때 무회전은 이십으로 도착, 영 라인 아홉 시 원 팁은 이십오로 도착, 영 라인 아홉 시 투 팁은 삼십으로 도착, 영 라인 아홉 시 쓰리 팁은 삼십오로 도착, 이 라인 무회전은 이십 도착, 아홉 시 원 팁은 이십오 도착, 아홉 시 투 팁은 삼십으로 도착, 아홉 시 쓰리 팁은 삼십오로 도착.
사 라인은 시타를 하지 않았습니다. 우선 기준점에 걸려있는 배치들을 놓고 시타를 보여드렸는데 제가 막상 이런 식으로 진행한다라는 것을 알려드리고 다른 응용도 시타를 통해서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몇몇 배치들은 충분히 시도할 만한 초이스라고 생각이 들었으나 공이사 시스템을 사용을 하지 않는 다른 길들이 더 좋아 보이는 배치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요점은 짧은 앞돌리기 형태는 볼 퍼스트로 이용할 땐 자연회전이 발생되어 삼 쿠션 도착 지점이 오 포인트씩 길어진다. 비껴치기도 가능하지만 뱅크샷과 동일한 지점으로 도착한다. 연습해보면서 다른 길이 좋아 보일 땐 다른 초이스를 하는 것이 유리하다. 이러한 시스템이 있구나 정도만 생각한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하겠네요. 자, 오늘은 공이사 시스템으로 짧은 앞돌리기와 비껴치기를 보셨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정리한 것처럼 억지로 이 시스템을 끼워 맞추지 마시고 유리한 배치일 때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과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